덕분입니다. 여러분, 지구에 오셔서 지구에 온 사명을 아십니까? 지구 온 이유를 아시냐고요. 자신이 지금 온 이유를 딱 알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딱 보세요. 그러면 하늘이 덮죠. 땅이 덮죠. 세상 모두가 도와주잖아요. 그럼 한마디로 전체가 도와주면 지구에서 뭐해요? 전체한테 고맙다 그러고 전체한테 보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의 전체의 삶, 대원의 삶을 살아라 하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주 기본적인 의식주가 해결돼요. 왜? 전체가 도와줘서. 오직 대원의 삶, 전체를 위한 삶을 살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먹고 입고 자고 하는 의식주 해결하려고 그냥 몸과 시간과 돈을 다 쏟고 있는데 딱 내려놓고 전체한테 바칠 수 있어요. 얼마나 멋있어요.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실천하고 있는 덕분스쿨이 있으니 덕분스쿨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멋있는 지구, 아름다운 지구, 더 나아가서 우주까지 다 함께 잘 살게 해보지 않겠어요? 오늘 이 뜻깊은 날에 우리가 해내겠다고 맹세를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사인을 해준 거예요. 우와, 진짜 멋있다. 꼭 해내기 부탁드립니다. 그 맹세 꼭 지키세요 하는 사인을 하늘이 지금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덕분스쿨과 말입니다. 덕분입니다.